12월 25일 띠별 오늘의 운세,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띠 알려드립니다. 돼지띠, 하늘에서 복이 쏟아집니다. 먹을 복, 금전운, 사람운까지 삼박자가 완벽한 최고의 하루입니다. 호랑이띠, 카리스마가 빛을 발합니다. 당신의 한마디에 사람들이 감동하고 따르는 마법 같은 날입니다. 쥐띠, 노력했던 일에 대한 보상이 따뜻하게 돌아옵니다. 마음이 아주 넉넉해지는 하루입니다. 뱀띠, 연애운이 정점을 찍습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이 당신의 평생 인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훈훈한 기운, 미소가 번지는 띠, 용띠입니다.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눈 녹듯 사라집니다. 오늘은 아무 걱정 없이 웃을 일만 생기는 하루입니다. 말띠, 깜짝 놀랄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건네는 진심에 감동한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즐거운 모임의 중심이 됩니다. 당신의 유머 감각이 파티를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개띠, 평화롭고 아늑한 하루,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조심하면 더 완벽한 크리스마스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과식과 과음 주의합니다. 즐거운 기분에 너무 달리면 내일 아침이 힘들 수 있습니다. 토끼띠, 너무 완벽한 계획은 피곤합니다. 조금은 즉흥적으로 즐겨야 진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양띠, 질투심은 금물, 남의 행복과 비교하지 말고 현재 당신 곁에 있는 행복을 소중히 하십시오. 닭띠, 이동 시 소지품 확인 필수입니다. 신나게 놀다가 스마트폰이나 지갑을 두고 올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오늘 행운 컬러는 포근한 그린입니다. 행운의 음식은 달콤한 디저트가 되겠습니다.